자, 이번 영상에서는 히트2의 11월 15일 업데이트 후기를 얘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전에 영상 설명란 고정 댓글 보시면 후원으로 링크가 있습니다. 그래서 혹시나 후원으로 안 하신 분들 계신다면요, 후원으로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요. 현재 11일 소환권 총 4장 쿠폰 나눠드리고 있으니까 후원으로 꼭 한 번씩만 해주시면 너무나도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인게임 후원으로 같은 경우는 캐시상점 들어가신 다음에 크리에이터 후원 누르시고 후원코드 등록 누르시면은 후원으로 하실 수가 있어요. 여기 체크하시고 꼬뇽 샵 032 입력하시면은 저는 후원으로 하실 수가 있습니다. 정말 한 번씩만 해주시면 너무나도 감사하겠습니다. 자, 이번 업데이트 같은 경우는 낮 상향 요거 말고는 이제 이벤트랑 신규 패키지 요런 것들밖에 없기 때문에 그냥 이벤트랑 패키지 리뷰를 해보도록 할게요. 자, 첫 번째로 도전 영웅 클래스 소환 빙고입니다. 자, 보시면은 각종 미션들을 통해서 이제 누를 수 있는 횟수를 증가시킬 수가 있고요. 이제 줄보상으로 각종 아이템들 받아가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 중에서 황금의 희귀 공허의 기운 성장 주머니 요거를 통해서 또 공허의 기운 강화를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요거 받아가시면 좋을 것 같고요. 또 누적 보상 보시면은 각종 소환권 받을 수가 있죠. 그래서 소환권 눌러줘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완료해가지고 이렇게 보상 받아주면 돼요. 자, 그 다음에 행운의 뽑기 누적 결제 미션 2탄. 지난번에 1탄이었고 이번에는 2탄으로 진행합니다. 30만원 결제하면은 이제 게시자 영웅 클래스 선택권 받을 수가 있고, 또 뽑기를 통해서 각종 아이템 받아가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토벌의 전장 이벤트. 토벌의 전장에서 1위를 차지한 서버에서 이런 식으로 소환권 지급해준다고 하고요. 황금모래 해변 이벤트. 황금모래 해변에서 사냥하시면은 일정 확률로 희귀장비 제작재료 선택 주머니 나온다고 합니다. 그래서 요것도 받아가시면 좋을 것 같고, 또 이제 접속 이벤트 17일부터 19일까지 3일 동안 이렇게 아이템 지급해준다고 합니다. 황금모래 타임터너 주기 때문에 요거 받아서 사랑해주는 것도 좋죠. 그리고 또 버닝 이벤트, 요게 가장 중요한데 17일부터 19일까지 필드 사냥터에서 사냥을 하시면은 경험치 획득량 50% 증가, 골드 획득량 50% 증가 요거 받아갈 수가 있기 때문에 필드 사냥하시면서 또 탐험의 수첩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일주일간 게시탑 여명의 전당 앙겔로스 공동묘지에서 채집량 100% 증가 이벤트를 진행하고요. 또 쿠폰 이벤트를 하는데 여기 이벤트 기간 보시면은 11월 15일부터 11월 19일까지 퀴즈 정답을 보시면은 11월 18일 토요일 오전 0시에 공개된다고 하고, 쿠폰 사용기간은 11월 19일 오후 11시 59분까지. 여기 보시면은 토벌의 전장 오픈 요일과 시간이 언제일까요? 오픈 요일은 일요일이고 오후 9시인데, 자, 이거는 어차피 토요일날 공개한다고 하니까 나중에 입력하도록 하고요. 쿠폰 아이템을 보시면은 이렇게 소환권 지급해준다고 합니다. 그래서 요것도 받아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다음으로 신규 패키지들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잼 플러스 step up. 요거는 5단계까지 구성이 있고요. 33,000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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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33,000원 총 5개 구매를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첫 번째 33,000원 구성품 보시면은 600gem 지급해주고, 신비로운 클래스 11의 소환권 3장, 신비로운 펫 11의 소환권 3장, 그리고 신비한 타임터너 꾸러미 3개. 두 번째 거 보시면은 잼이 1.5배 늘어나서 900gem 지급해주고, 구성품 보시면은 신비로운 클래스 11의 소환권 3개, 신비로운 펫 11의 소환권 3개. 세 번째 거 보시면은 잼이 1200gem, 구성품 보시면은 영웅 클래스 도전 소환권 하나, 신비로운 클래스, 신비로운 펫 11의 소환권 3장씩 지급해주고, 그 다음 33,000원짜리 1500gem 지급해주고요. 영웅 펫 그리고 신비로운 클래스, 신비로운 펫 11의 소환권 3장씩. 마지막 패키지 보시면은 1800gem, 그리고 구성품 보시면은 영웅 펫 확정 소환권 지급해줍니다. 요거는 구매를 할 거면은 아예 5단계까지 구매를 하는 게 좋아요. 왜냐면은 똑같은 33,000원인데 잼을 3배로 지급해주죠, 첫 번째 거보다. 그래서 애초에 구매를 하실 거면은 전부 다 구매하시고, 전부 다 구매를 못할 것 같다 그러면 아예 구매 안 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 다음은 영롱한 고대 클래스 도전 step up 8번 1번, 8번 1번, 55,000원, 1,500원, 55,000원, 1,500원 이렇게 구매할 수가 있습니다. 첫 번째 거 구성품 보시면은 1000gem 지급해주고요. 신비로운 클래스 11의 소환권 7장, 찬란한 클래스 11의 소환권 7장. 두 번째 거 보시면은 고대 클래스 도전 소환권 1장, 영웅 클래스 확장 소환권 2개. 세 번째 거는 첫 번째 거랑 구성품 똑같고요. 네 번째 거 구성품 보시면은 영웅 클래스 확장 소환권 2장, 영롱한 클래스 11의 소환권 1장 이렇게 지급해줍니다. 요거는 이제 과금 많이 하시는 분들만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다음은 프로모션 패키지 데일리 투혼 소환 패키지 매일 6,000원에 한 번씩 구매할 수가 있습니다. 218gem 지급해주고 찬란한 투혼 11의 소환 1장 지급해주기 때문에 이거는 딱히 사는 거는 추천드리진 않아요. 그리고 상급 찬란한 투혼 소환 패키지 33,000원이고요. 찬란한 투혼 11의 소환권 4장, 그리고 55,000원짜리 패키지 2,000gem 지급해주고요. 찬란한 투혼 11의 소환권 6장, 그리고 가오의 별 성장 패키지 55,000원, 구성품 보시면은 희미한 빛의 별조각 180개 지급해줍니다. 자, 그리고 캐시상점에서 일반 소모품 들어가시면은 이렇게 각종 지령서를 구매할 수가 있어요. 스킬 성장 엘테라 지령서 같은 경우는 월간 한번 구매를 할 수가 있고요. 룬 성장 같은 경우는 주간 2번, 잠재력 성장도 주간 2번, 공허의 기운도 주간 2번 구매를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요거는 매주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방랑캐트시 교환소에서 아이템이 추가되었습니다. 잠재력이 깃든 상자 요거 구매해주고 주간 구매 5번이에요. 선명한 장인원 1, 2, 5번 구매할 수가 있고, 축복받은 강화서 주머니, 그리고 영웅 클래스 도전 소환권, 제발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영웅 클래스 지금 비어있는 게 많은데 제발 제발 나왔으면 좋겠어요. 자, 가봅시다.
자, 제발! 제발 불꽃! 제발! 아, 그럼 그렇지. 자, 꽝이고요. 자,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신규 이벤트랑 신규 패키지 리뷰를 해보았는데요. 뭐 이번 업데이트 별거 없는 업데이트죠. 하지만 다음 주 업데이트 때 대규모 업데이트를 해요. 왜냐면 이번 주 금요일날 히트투데이 영상이 나오잖아요. 대규모 업데이트 예고가 나오는데, 대규모 업데이트 예고가 나오고 다음 주에 대규모 업데이트를 하기 때문에 아마 다음 주에는 굉장히 많은 업데이트를 하지 않을까 싶어요. 그래서 이번 주 업데이트는 뭐 별거 없었지만 다음 주 업데이트가 기다려지고요. 히트투데이 영상 나오면은 요것도 제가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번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고요. 아까 말했다시피 혹시나 후원으로 안 하신 분들 계신다면요, 후원으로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요. 후원으로 하시면은 앞으로 크리에이터 쿠폰 나올 때마다 제가 바로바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현재 생 무과금 육성하고 있는데 생 무과금 육성하는 만큼 더욱더 열심히 해서 좋은 모습, 좋은 스펙 보여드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재미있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눌러주신다면 정말 너무나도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꼬뇽!